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바로 전 영상에 이어서 호불호는 확 나뉠 수는 있겠지만 음식만 보면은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덮밥집 한 곳을 소개 올릴까 하는데요. 여기입니다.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가성비 괜찮은 덮밥집 비오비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검단 힐스테이트 오 차거든요. 여기 오 차 상가 라인 중에서도 저기 아주 작은 크기의 가게, 저기가 오늘의 덮밥집입니다. 근데 일단 여기 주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아파트 상가에 있는 가게라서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를 해야 되는데, 근데 그냥 바로 들어가면 빠꾸 먹습니다. 무조건 주차하기 전에 미리 가게에 전화를 하셔서 차량 번호를 등록하고 여기 방문자 주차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주차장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들어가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앞으로 쭉 가다 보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상가 쪽으로 나가는 요 문이 보이죠? 그러면 여기로 나가야 되니까 요 문 근처에 있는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주차 후에 아까 봤던 그 문으로 나간 뒤 밖으로 쫙 나가자마자 왼쪽을 보면은 오늘의 가게가 보입니다. 가게는 겉에서 예상했던 것과 같이 내부도 상당히 협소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 테이블에 앉아야 되는 방식이었고 아주 덕지덕지 간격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대기를 하시지 않을까 싶었고, 이렇게 대기 명단에 본인의 이름과 메뉴를 미리 이렇게 적어놔야 되는데 메뉴는 상당히 심플합니다. 오늘의 메뉴와 이 주의 메뉴, 그리고 순두부라면 이렇게 딱 세 개예요. 메뉴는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비읍, 이응, 비읍이라고 치면은 제일 위에 이렇게 인스타그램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면은 메뉴 사진과 함께 다 올라와 있습니다. 고정으로는 이 주의 메뉴가 올려져 있었고, 그 다음으로는 매일매일 변동되는 오늘의 메뉴가 나와 있어요. 밑으로 쭉 보다 보면은 그 전에 어떤 음식들이 매일매일 나왔었는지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퀄리티 높아 보이는 메뉴들이 매일 나왔었나 봐요. 괜찮죠? 계속해서 장어덮밥도 나왔었고요. 다양하죠? 어떻게 매일매일 메뉴를 이렇게 바꾸시는 건지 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거기다가 지금 보이는 요 퀄리티 높은 음식들의 가격이 얼마라고요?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요런 음식을 강남이나 홍대, 이태원 요런 곳에서 하나씩 드셨다 하면 얼마였을까요? 아, 물론 월세나 그런 부분에 따라서 당연히 가격 차이가 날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은 단순히 가격만 봤을 때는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제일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요. 이 작은 주방에서 세 명이 고군분투하며 영업을 하고 계셨습니다. 한 명은 음식, 한 명은 설거지와 보조, 한 명은 홀과 계산 등을 담당하더라고요. 자리엔 이렇게 물이 있었고요. 앉자마자 국을 내어주셨어요. 뭔가 능이백숙 국물 같은 거를 내어주셨는데 맛도 진짜 그런 맛이었습니다. 저렇게 재료들을 밥 위에 올려준 뒤 토치로 저렇게 불맛을 확 입혀줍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앉아 계신 분들은 불쇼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주문한 오늘의 메뉴와 이 주의 메뉴 나왔습니다. 먼저 오늘의 메뉴 볼게요. 이게 매일매일 바뀌는 메뉴라서 언제 이게 다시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토치로 불맛을 낸 닭다리 두 개와 소 대창들이 그릇 가득 올라가 있었고요. 아주 작은 알의 노른자와 고추냉이, 그리고 나물 같은 것도 같이 올라가 있네요. 돌려 돌려 돌림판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멈추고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닭다리 두 개와 작은 노른자, 고추냉이, 그리고 요거 나물, 아 죄송합니다. 요게 무슨 나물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소 대창들이 빼곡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밑에도 궁금해서 소 대창을 살짝 치워봤더니 깨와 파, 소스가 뿌려진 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주의 메뉴 볼게요. 육회 꼬막 덮밥이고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일요일은 휴무이기 때문에 내일까지만 요거를 드셔보실 수가 있겠네요. 반은 토치로 살짝 익혀진 육회가 가득 덮여져 있었고요. 반대쪽으로 돌려보면은 이렇게 꼬막이 반을 덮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지 않은 양이 올라가 있죠. 그리고 그 위에 알 수 없는 채소와 날치알, 노른자, 고추냉이가 올라가 있네요. 역시나 꼬막을 살짝 치워보면은 이렇게 밑에는 짭짤구리하게 준비된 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먹어볼게요.
시간 남았는데 어디가 있을까요?
아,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요. 아, 난, 아, 이거 다시 해야 되겠네요. 닭다리. 찜닭 맛인데 토치로 해가지고 불맛을 입힌 그 찜닭 간장 맛이잖아요. 음. 그다음에 요 대창의 밥.
저희 밥 두 개만 주세요.
음. 와. 밥에는 그거 있잖아요. 간장 그 쯔유, 쯔유인가요? 그 쯔유 같은 맛에 이제 이것저것 조금 이제 감칠맛 나게끔 막 거기에 깨에다가 막, 막 넣으니까 맛이 뭐 없을 수는 없죠. 음, 음. 어, 맛있습니다. 음.
야, 너네 간식으로 물만두 몇 개 먹냐?
음.
물만두? 어. 이만한 거? 열두 개. 열두 개? 내가 몇 개 먹었어? 얘, 얘 진짜 간식으로
음, 진짜 젊은 친구들 홍대나 이태원 뭐 요런 데 있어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식당인데, 요 자리 배치라든지 뭐 여기 가게 요런 특성들은 우리 아재분들은 아, 상당히 이제, 이제 쉽지 않아 하시는 느낌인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은 되긴 하네요. 어, 육회에 요 꼬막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확실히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다 말씀드렸죠. 그 얘기는 간은 세다. 네. 음. <laughs> 진짜 맛있어요. 뭐 아들도 좋지만 딸을 가지고 계신 우리 아빠분들, 딸이 시험을 끝냈다던가 딸과 이제 좀 데이트를 앞두고 있다 하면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딸과 함께 드셔보시면, 어? 아빠가 순댓국을 안 먹고 여기를? 이럴 수도 있고. 음. 음.
아니, 나 우리 입학했을 때. 일 학년.
음.
일 학년, 삼 학년 사이.
점점 젊은 친구들과 이 젊은 감성을 느끼면서 <laughs> 식사를 한번 해볼 수 있다. 그리고 매번 뭐 제육덮밥 같은 것도 요즘 가격이 너무 올랐으니까 그런 비슷한 가격선에서 그래도 오, 좀 이것저것 해가지고 좀 퀄리티 있게 그래도 괜찮게 나온 거를 오, 합리적으로 시-, 드실 수 있는 점, 음, 장점인 것 같다.
너, 너 우리 학교 안 다녔지? 얘 우리 학교 다녔어.
조금 아쉽다 싶은 점은 이제 저 같은 장정분들은 양은 좀 적고 그리고 반찬이 없습니다. 음, 그래도 국은, 국은 주시는데 음, 반찬은 없어요. 그리고 자리도 협소하고 요, 요 간격이 이제 바 테이블 방식이라 그게 좀 불편하실 수 있다. 그리고 자극적이게 젊은 친구들을 아주 사로잡기 위해서 상당히 좀 자극적이게 만드는 경향이 있어서 나는 좀 순수하게 먹는 하시는 분들은 조금 뭐 그러실 수도 있다.
아, 맞아. 맞아. 존나 싫어했어. 존나 좋아했어. 너 빼고 다 싫어했어. 아, 그래?
이렇게 젊은이들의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아, 젊은이들, 음, 나도 대학교 일 학년 때 진짜 아유 잘 살았었는데. 응? 응?
오빠 그거 밈 뭔지 알아? 오빠한테 야야 오빠한테 육십일억 생겨서 친구한테 선물을 사줄 건데 그 사람 이름.
예, 잘 먹었습니다.
메뉴 두 가지 하나씩 맞으시죠? 만 육천 원 받았고요.
네. 네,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이 하고 있는 카페 쿠폰도 같이 챙겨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십시오. 예.
<laughs>
아빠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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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디 갔어요?
뭐라고?
엄마.
엄마 저기 잠깐 어디 갔어. 약속 갔어, 약속.
아, 또?
어. 아?
아빠.
아?
아빠, 태양 눌렀어요.
테이랑, 아, 호랑이랑 놀았다고?
태양이. 아빠, 엄, 엄마 어디 갔다?
테이랑 놀았어? 엄마 비행기 타러 갔어.
비행기, 파란 비행기?
응. 아, 아쉬워?
아빠, 아빠,
<laughs> 갑자기 왜 그래? 엄마 보고 싶어?
어,
엄마 한 네 밤 자야 오는데.
네 번?
응.
아빠, 키마집니다.
응. 응.
키마,
<laughs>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